밥값은 돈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가장 솔직하게 드러내는 순간이죠. 첫째, 카페며 택시비까지 자연스럽게 떠넘기는 사람. 식사 후에도 이어지는 소비를 아무렇지 않게 당신 몫으로 넘긴다면 그건 배려가 아닌 습관입니다. 둘째, 계산대 앞에서 슬그머니 자리를 비우는 사람. 매번 사라지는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계산된 행동일 수 있습니다. 셋째, 비싼 메뉴를 거리낌 없이 고르는 사람. 자기가 낼 땐 절대 고르지 않을 그 메뉴를 당신 돈으로는 쉽게 선택한다면 이미 마음이 멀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넷째, 이번은 네가 내. 당연하게 말하는 사람. 한두 번은 농담 같지만 반복될수록 당신은 점점 만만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다섯째, 예전 얘기를 꺼내며 계산을 피하는 사람. 그때 내가 샀잖아. 시간이 지나도 정산하려는 태도는 빚처럼 마음에 쌓이게 됩니다. 돈을 아끼는 건 괜찮지만 사람을 값싸게 대하는 태도는 피해야 합니다.